자, 서로 다른 세 직선이 있는데 얘네들에 의하여 좌표 평면이 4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질 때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럼 요거 대충 한번 보자. 그럼 4개 영역으로 나누는 게 어떻게 나눠지는가? 얘네들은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요? 못 그린다, 그죠? 얘는 그릴 수가 있겠네. 쟤는 기울기가
3, 3.
마이너스 3이죠. 요런 직선이야, 대충. 좌표축을 안 그릴게. 헷갈릴까봐. 왜냐면 좌표축 그려놔 버리면 좌표 평면을 4개 영역으로 나눠야 되는데 헷갈릴 거야. 자, 이렇게 그려놓고 그러면은 서로 다른 세 직선 얘랑 얘랑 얘가 영역을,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케이크가 있는 거야. 큰 케이크를 요렇게 한번 잘랐어. 몇 조각이 난 거야 지금?
네 조, 한 조.
두 조각이 난 거지.
네.
엄청 큰 케이크, 태평양만한 케이크를 요렇게 쫙 잘랐어. 그럼 두 조각이 된 거잖아.
네.
근데 이게 네 조각으로 만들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잘라야 돼?
한 번 더.
요렇게?
네.
근데 이렇게 되면은 직선이 두 개인데?
하나로 해야 된다고요?
두 번 더 잘라야 돼.
어,
이렇게 자르면 되겠죠. 이렇게. 한 케이크 한 조각, 두 조각, 세 조각, 네 조각이 되지 않겠니?
어, 네.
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자를 수가 있더라 이 말이야. 그러면 이 세 개의 직선이 다 뭐 해야 돼요? 평행하다 하면은 답이 하나 나오겠네 일단. 되죠? 그거 이외에 뭐 다른 건 없겠다. 서로 다른 세 직선이라 했기 때문에 이게 이 조건이 없으면은 만약에 한 직선이랑 겹쳐지고 나머지 하나가 요렇게 될 때는 또 네 개로 네 조각으로 나눠질 수 있는가. 되겠죠? 그래서 지금은 서로 다른 세 직선이라 하기 때문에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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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다? 평행하다 해주면 돼요. 되겠죠? 기울기 구해서 구하면 돼. 요 기울기 마이너스 3이고 얘는 기울기 a니까 a는 마이너스 3. 요는 마이너스 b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b분의 3이 마이너스 3 되려면 b는 마이너스, 아 그냥 아니지, b는 1 되면 되나?
3, 9.
응.
음.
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.